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률 일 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요. 이를 근절하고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 및 교통사고 예방 요령을 쉽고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국내 최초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뮤지컬 노노 이야기 공연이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. 국내 최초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뮤지컬 노노 이야기 공연이 마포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. 일 일 이 회 공연으로 삼 일간 무료로 진행됐으며 이십사 개월 이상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펼쳐졌습니다. 뮤지컬 노노 이야기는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린이 안전사고의 유형을 알리고 그에 따른 예방 요령을 신나는 음악과 율동으로 구성한 공연입니다. 또한 공연 중간중간 연출되는 위험한 순간마다 안 돼요라는 노래가 나와 어린이들의 경각심을 일깨우고 참여도 적극 유도했습니다. 총 육십 분 동안 펼쳐진 공연을 통해 아이들이 안전상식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며 어린이와 학부모들의 많은 호응을 얻으며 성황리에 공연이 끝났습니다.